후.
와우! 아, 무서워.
가자, 레오야. 가, 레오. <laughs> 가, 가, 가자. <laughs> 엥? 어, 네, 공, 공 줘야지, 레오.
살짝 던져야지.
네.
레오 공주, 줘, 일로. 줘. 엄마 무서워, 나는.
<laughs> 줘.
어우. <laughs>
줘, 레오. 아니, 안 줘. 장난치는 거. 줘. 줘. 옳지. 기다려.
살살 던져.
알았어. 근데 얘가 매우 빨라서 쥐면 바로 던져야 돼. 엄마한테 점프를 뛸 수가 있거든. 네. <laughs> 왜 이래?
<laughs> 무서워.
<laughs> 바로. 레오 가져와. 가져와야지. 공, 공 가져와야지.
관심이 없네.
이리 와, 가져와. 가져와야지. 옳지. 간식도 있어.
어머.
여기 있다. 여기. 옳지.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기다려봐. 레오 뒤로 가야지. 뒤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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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못 잡아?
어, 무서워서 그래. 너무 가까우니까.
<laughs> 내가 못 던지나?
<laughs>
<laughs> 레오 줘봐. 줘봐. 옳지. 잘했어. 잘했어, 레오. 레오 좋아서 웃는 거야, 지금. 불러봐, 레오.
레오, 레오야.
웃는 거야.
어머.
<laughs> 좀 한 발짝, 한 발짝 나와.
왜 이래?
레오 여기 있네. 네. 잘했어. 자, 연습해봐, 자.
아니, 레오야.
아, 먹고 있어.
왜 안 다?
아, 웃겨. 후.
와! 아, 무서워. 아, 무서워. 어, 나를 가져다 주려고 그래? 엄마 무서워. 아, 그만해, 안 해.
아, 웃겨.
아, 추워.
가자, 이제.
가자, 레오야. 이리 와. 레오 공 가져가?